안녕하세요, 임실장입니다. 네이처셀 12,100원. 자, 4월 22일자 월요일이죠. 자, 4월 23일자 화요일 네이처셀 하겠습니다. 12,100원. 자, 오늘 음봉이 나왔죠. 자, 개파락에서 음봉, 십자 캔들에 음봉이 나왔어요. 아, 이때 좀 멈춰줄까? 멈춰주지 않겠냐? 그러면서 떨어진 것을 잡아 끄어서 올리는 형태를 취하긴 했어요. 자, 그러면서 개인이 사고 외인, 기관이 팔았어요. 자, 공매도 한번 볼게요. 공매도 보니까 6%가 나왔네요. 자, 10%, 11%, 8%, 6% 줄긴 줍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좀 6%가 나왔다 해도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갭하락을 크게 시켜서, 그런데다가 수급이 주포가 잡아 끄서긴 했어요. 근데 지금 약간 애매합니다. 자, 네이처셀 200일에서 뭐라 했나요? 200일 동안 산 사람들 평균 가격대가 있는데 이게 외인이 많이 포진됐단 말입니다. 근데 외인이 지금 공매도를 자꾸 계속 빼고 있습니다. 자, 이때도 외인이 떨치겠다 마음 먹고 추세선을 망가뜨리고 떨쳤단 말이에요. 지지하는 것을 다 깨고 떨쳤어요. 그리고 공매도권은 지금 뭐 계속 나오는 추세. 그럼 200일은 뭐라 했나요? 200일이 지금 지지받고 있는 상태인데 200일이 외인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 그런데다가 잡아 끄서 올리긴 했어요. 개인이 잡아 끄서서 올렸는데 뭐 이게 200일이 지지받는다고 보면 안 되겠죠. 외인은 200일에 외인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외인은 자꾸 공매도로 더 떨치려는 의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내일 아침에 갭하락 12,100원에서 지금 강하게, 자, 12,100원에서는 아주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있으나 내일 갭하락을 시킨다. 갭하락을 아침장에 갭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실장님은 지금 여기까지 다시 가겠구나. 뭐 10,500원까지는 다시, 자, 10,500원까지 다시 가겠구나. 그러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출해가지고, 자, 15,000원대. 자, 이 15,000원대 박스권이죠. 15,000원대 이렇게 해서 15,000원 박스권에서 놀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또 이런 연출 또 한 번 더 해주겠구나. 이 연출이 그냥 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세력이 팔아먹으려고 장난질 했구나. 그러게 또 해석이 또 돼버립니다 지금. 허나 내일 만약에 세력 쪽에서 좀 아니 뭐 네이처셀 좀 뭐 이렇게 투자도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가려면 뭐 희망이라도 보여줘야 되지 않냐. 그러면 한 요 정도 12,800원 정도는 찔러줘야 되는데, 12,800원 정도는 찔러줘야 되는데. 자, 오늘 좀 수급이 나왔어요. 개인이 수급이 나와가지고 좀 밀어주는, 올려주는 그런 연출을 했는데, 내일 한 번 더 12,800원 정도 찔러준다 하면 좀 말이 좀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하, 내일 개발하게 해버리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오늘 뭐 주포인 개인이 좀 사긴 샀어요. 예? 근데 아직까지는 꼭 마치 지지한 것처럼 나오긴 했지만은 내일 장에 좀 봐봐야겠다. 내일 좀 12,800원까지라도 좀 찔러줘야 되지 않냐. 그러고 실장님이 좀 말해주고 싶네요. 이런 식으로 뭐, 아, 여기서 돈 다 마련돼 있고 그냥 찔러도 올릴 수 있는데 뭐 이거 뭐 그냥 놔뒀냐 어쩌냐. 그냥 막 한번 성질 내보고 싶다. 그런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이처셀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이처셀은 지금 그러고 있고, 추세선은 지금 아, 이거 추세선 다 만들어 놓고 다 망치고 있는 꼴이 아니냐. 그런데다가 240일 지금 이런 식으로 주가 주식에서 좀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전혀 그게 없다. 뭐 도대체 뭐, 아니, 운영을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냐. 뭐 이렇게 또 한마디 좀 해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네이처셀은 그렇습니다. 내일 만약에 개파락이 나온다. 개파락 나온다면 허심탄회하게 지금 여기까지 10,500원까지 생각하시고요. 만약에 내일 개파락이 안 나오고 한번 밀어준다 그러면 12,800원 정도는 밀어줄 거라고 봅니다. 12,800원. 그러고 하면 네이처셀은 많은 도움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자, 텔콘rf제약. 오늘 뭐 텔콘rf제약이 한번 좀 찔러줘 가지고 좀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오늘 보니까 텔콘rf제약이 찔렀어요. 찔렀는데 그 가격이 고가가 7,740원, 딱 그 저항받는 선까지, 딱 지지선까지 7,740원까지 그냥 찔렀네요. 자, 텔콘rf제약 7,270원에서 자, 텔콘 하겠습니다. 텔콘. 자, 7,700 아, 7270원. 자, 7270원에서 7740원. 아, 글도 안 써져. 네이처셀 하도 성길라 보니까 좀 네이처셀 죄송합니다. 텔콘 하는데 그래도 실장님이 잔소리를 해줘야, 실장님 잔소리 해야지 뭐 누가 하겠습니까? 사이코가 대표적으로 질러줘야. 아, 뭐 이런 사람이야 보여줘야지. 뭐 알곡달곡 그 구간에서 빼먹은 게 뭐 도대체 뭐 하자는 것입니까? 주주들도 생각 좀 해줘야지. 자, 이렇게 지금 텔콘rf제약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텔콘rf제약. 자, 오늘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찔러줬어요. 아, 기가 막히게 이 박스권에서 놀겠다. 그것을 또 보여줬어요. 자, 고가가 6.32%까지 내 찔러줬다가 다시 떨어져 가지고 종가를 7,420원에 종가를 치는 그런 상황을 연출했다. 자, 수급 보니까 어머 세상에 개인이, 이거 무조건 결산된 가격이라 보시면 돼요. 외인이 사고 기관이. 근데 실질적으로 실장님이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 구간 4월 1일자, 4월 1일자 이때 보니까, 이때 4월 1일자 보니까 이 밑에 구간까지 가니까 이런 물량을 주포가 샀잖아요. 주포가. 근데 주포가 지금 이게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밑에까지 구간이 떨어지니까 주포가 이빠이 사기 시작한 거죠. 외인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이 같이 외인하고 기관이 같이 사다 보니까 축 쳐 올라가는데, 이 저항 구간에서 개인이 주포가 물량을 그냥 싹 던져버린 거죠, 한 번에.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을 연출해줬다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주포 입장에서는 야, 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70원에서 7740원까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할 거야. 그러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돼요. 예. 그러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주포 어제도 제가 실장님이 설명했죠. 자, 주포가 보면 여기서 빼먹었던 물량을 지금 여기 채워놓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자, 7270원에서 7740원까지 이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딱 오늘 텔콘rf제약 그 마음을, 주포의 마음을 딱 읽을 수 있는 오늘 그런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게 해서, 자, 물량을 잡아 끌었던 것을 위 7700 여기 구간 뚫을 생각도 않고 그냥 내 던졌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행보하면서 물량을 모으고 이제 한 번씩 이런 거, 한 번씩 이런 거, 이런 거 쳐주면서 그 물량을 대한 돈을 또 마련하고 있잖아요. 그럼 또 이런 것도 연출해 주고 또 다시 그런 식으로 가다가 추세선이 만들어지면 좋은 이야기, 아니 추세선이 안 만들어져도 텔코는 피보존에서 좋은 이야기하면 그냥 내 추세선도 뭐고 뭐 없이 그냥 가버렸던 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 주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구나, 추세선도 뭐 없이 그냥 가버렸던 얘기 때문에 아, 주포가 그런 식으로 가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그러고 텔콘rf제약을 보시면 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공매도 한번 봐야겠죠. 공매도 보니까 1.57% 밖에 안 나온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주포가 사정없이 하다가 딱 저항받기 딱 그 구간까지만 하고 알곡 달곡 빼먹는 그런 것을 연출해 줬다. 텔콘rf제약은 지금 이 박스권 잘 기억하십시오. 지금 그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수급하고 있네요. 자, 신풍 RF제약, 아, 신풍, 죄송합니다. 신풍제약. 아, 나 네이처셀에서 기분 상하니까 자꾸 다른 거에서 엉망이 되네. 좀 네이처셀 할 때 좀 이렇게 해줘야지. 주주들도 생각해줘야지. 도대체 뭐 하자는 거야? 자, 그럽니다. 신풍제약 8,010원. 자, 8,010원. 자, 오늘 보니까 어머, 어머 세상에 갭상승 해갖고 딱 어쩜 그러게 8,070원까지만 너 갔니? 어쩜 그렇게 8,070원에 어떻게 알고 거기까지 가가지고 물량을. 자, 오늘 수급장 볼게요. 자, 수급장 보니까 어머, 주포가 또 팔았네. 또 팔고 외인이 사고 기관이 살짝 팔았죠. 자, 공매도 한번 볼게요. 공매도 보니까 1.86% 정도 지금 나온 상태다. 그러면서 아, 기관이 공매도를 좀 쳤구나, 그러고 보시면 되겠네요. 외인은 지금 계속 끌어 살려고 하는데 개인이, 주포가 자꾸 물량을 던져요. 어? 자꾸 던진다. 외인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요, 개인이 주포가 허락만 하면 그냥 쳐 올라갈 수 있는, 오늘 같은 장은 아주 그냥 8,500원까지는 꺼서 올라갈 수 있었어요, 실질적으로. 근데 지금 이 구간 지금 8,070원, 어제 박스권 설명했죠? 자, 박스권 신풍제약.
자, 신풍제약 박스권 다시 한번 적어 드릴게요. 7,670원에서 8,070원 이 구간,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된다겠죠. 자, 여기서 지지 저항하는데 딱 그 저항선까지만 가고 물량을 이 구간에서 물량을 내 또 엄청나게 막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외인이 계속 끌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계속 끌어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외인이, 자, 신풍제약 300일선 뭐라 했나요? 신풍제약 뭐라 했나요? 300일선. 그렇죠. 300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대가 있는데 이게 외인이 많이 포진돼 있다 했죠. 외인은 지금 어쩐다? 계속 살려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자, 세력 쪽에서 자꾸 그 올리려는 것을 딱 막고 있어요. 딱 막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세력 쪽에서 올린다 했으면 오늘은 8,500원까지 그냥 찌르고도 남을 연출하고도 남았습니다. 근데 자꾸 여기서 물량을 덜어내다 보니까 지금 이런 물량, 자, 여기 윗 구간에서, 자, 여기에서 연출했던 거 지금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팔아먹었죠. 그래놓고 여기에서 물량을 좀 샀죠. 그래놓고 다시 여기 구간에서 다시 꼬그라지고 있어요. 이 꼬그라진 거 실장이 뭐라 했나요? 이거는 밑에 구간에서 또 채워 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7,600원 아니면 7,500원 생각해라 그러고 했잖아요. 주포 물량을 좀 보십시오. 주포의 물량을. 자, 주포의 물량이 보시면, 자, 1억에 너 왜 그니? 자, 1억에 이런 많은 물량을 쥐고 있고 외인은 300일에서 많이 포진돼 있지만은 주포에 비하면 물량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닙니다. 아셨죠? 근데 지금 8,000원 선에서 자꾸 그리고 딱 저항받는 구간 거기서 물량을 계속 털어불고 있잖아요. 주포는 그래도 이 물량이 밀어버리면 8,500원 그냥 갑니다. 7,500원이. 그래서 여러분이 투자할 때는 좀 주의를 요할 필요 있다. 예수금 있으면 우선 이 구간에서는 주포 따라서 차라리 주포 따라서 이 구간에서 살짝 덜어줬다가 또 올라가면 8,500원에 한번 좀 덜어주고, 이것도 떨어지면 7,500원에 부터는 사들어간 것도 괜찮다. 이러고 말해 주셨습니다. 아직까지는 주포가 허락을 않고 있어요. 지금 외인은 계속 끌어갖고 올리는 상황이고, 8,100원대부터 외인이 팔긴 팔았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좀 약간 그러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외인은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외인은 계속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주포가 오늘 같은 장은 막아버렸다. 오늘 같은 장에 계속 막고 있다. 물량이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예.
지금 그래요. 그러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그러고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그러고 대응하면 되지 않겠냐 도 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쳐 올라가면 8,500원 기억하셔야겠죠. 8,500원은 기억하셔야 된다. 8,740원까지도 찍었다가 다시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저항은 8,500원대가 좀 컸어요. 예, 참고하면 많이 도움되지 않겠냐 그러고 보이세요. 하나 지금 분위기가 만약에 개인이 지금 물량을 많이 덜어내긴 하지만은 만약에 주포가 허락만 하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건 항상 좀 대비해서 하는 것도 좋지 않겠냐 그러고 있어요. 많이 뜸들이네요. 많이 뜸들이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는 이 물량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아직은 안 나온 상태예요. <coughs> 이것을 채워 넣어야 됩니다. 채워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자꾸 실장님이 그거 갖고 말을 하는 겁니다. <coughs> 아, 미세먼지가. 자, 알파홀딩스 할게요. 자, 알파홀딩스 하니까 지금 보시면 <coughs> 죄송합니다. 자, 알파홀딩스 보면 이제 큰 범위로 봤을 때 지금 여러 데에서 물량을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계속 팔아먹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서 물량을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오늘 이런 연출도 해줬어요. 20일까지 저항받고 떨어지는 알파 6.22%까지 한번 찔러줬어요. 찔러주고 그냥 내 폭삭 떨어져 버린 것을 연출했어요. 근데 지금 알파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밑바닥 찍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계속 매도세에 밀려가지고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밑바닥 9,900원 지금 막 이렇게 찔러준다 해갖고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그래도 좀 기다려 줄 필요가 있다. 이게 지금 보면 추가 상장이 9,560원이었나요? 아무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좀 어중간하잖아요. 차라리 이 박스권의 바닥을 찍는 구간 뭐 9,100원도 좋겠죠. 하나 그래도 여기서부터 9,950원 이하로부터 좀 사들어간 것이 괜찮지 않겠냐. 그러고 아직 알파 보고 있어요. 근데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 물량을 이 구간대 갖고 물량을 계속 사고 있잖아요. 빼먹었던 여기 구간에 빼먹었던 물량을 여기 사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도 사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지 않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신풍 보셨지만은 알파도 똑같아요. 물량을 이 구간에서 팔아먹으면 밑에 구간에서 반드시 메워져야 좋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싸게 산 물량 갖다가 올려가지고 좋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풍도 주의하면서 하세요. 주의하면서 실장님 말한 거 그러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자, 일진 머티리얼즈 할게요. 자, 일진 머티리얼즈 실장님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보셔? 지금 보고 좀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자, 이 박스권, 자, 이 박스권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다. 자, 이 박스권이 3706, 아니, 37,600원. 자, 일진 머티리얼즈. 야, 일진 머티리얼즈 하겠습니다. 박스권이 37,600원에서 44,800원. 이 박스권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푹 싹 떨어져갖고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실장님 이거 지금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하니까 자, 일진 머티리얼즈를 좀 줄여볼게요. 이 종목을 선택했다. 그러면 주포가 누군지, 이 집의 주인이 뭐 기관이냐 외인이냐 개인이냐 그런 것은 좀 우리가 좀 봐주면서 주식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 어머 세상에 개인이 주포고, 개인이 물량을, 그리고 기관, 그 다음 외인 순으로 돼 있네요. 근데 기관, 개인이, 자, 이제 경로. 자, 두 번째로 보는 게 뭐라 했나요? 경로를 보라겠죠. 누가 세력이고 주포, 자, 누가 세력이고 자급장이고 누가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세력이냐 주포냐 자급장이냐 봤으면 그에 따른 경로를 보라겠죠. 자, 여기 구간까지 이 아이들이 저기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여기 위 구간 오니까 모조리 팔아먹는 이런 센스를 보여줬네요. 이런 센스를 이 구간에서 올라가면서 기관이 사들어간 것을 그대로 내 개인이 팔아먹는 그런 센스를 보여줬어요. 그런 센스를 보여줬다가, 자, 이 구간, 자, 이 구간에 오니까, 어머 세상에, 주포가 물량을 사들어가네. 아, 이 구간에서, 이 박스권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구나. 이 박스권에서 물량을 모으다가 좋은 이야기 하겠구나. 자, 여기 구간입니다. 자, 여기 구간.
이 구간이 자, 이 구간이 3706, 아, 37,600원에서 41,000원, 41,000원 이 박스권에서 물량을 주포가 모으고 있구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이가 또 이렇게 가다가 41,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또 떨어질 수도 있겠다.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보시면 이 아이가 이렇게 올라갔던 것이 폭삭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20일이나 60일이나 90일 이 아이들이 다 물타고 내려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는 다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저항 구간을 찔렀다가 지금 보면 자, 찔렀다가 60일에 저항받고 다시 내려오죠. 그러면서 갭상승해갖고 또 올라가고 갭상승해갖고 떨어져갖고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나 41,000원, 41,000원 정도, 41,000원 정도. 자, 41,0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주포가 물량을 더 모아가겠구나. 그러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서 팔아먹었던 것을 다시 이 구간에 가지고 물량을 모으고 있잖아요. 많이 모아지잖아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일진머티리얼즈를 볼 때는 그러고 보시면 됩니다. 일진머티리얼즈는 이렇게 모으다 보면 더 좋은 이야기 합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주포가 물량을 모을 때 여러분들도 같이 모으면 또 어느 정도는 덜어주고 다시 이 박스권에서 자, 3,760원입니다. 이 구간에 좀 샀다가 41,000원 되면, 아니, 37,600원 이 구간에 샀다가 41,000원 정도 되면 물량을 반틈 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물량을 모아 가고 가면 좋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아무튼 일진머티리얼즈는 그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올라가는데 다 저항으로 남아 있지만은 세력 쪽에서는 지금 이 구간 37,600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41,000원 이 박스권에서는 물량을 계속 모으려고 하니까요. 그러면서 한 번쯤 이런 이야기 해줬다가 다시 폭삭 그러고 물량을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 아무튼 일진머티리얼즈는 그랬다.
여러분들 자 주식 그 이번 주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하면서 이번 주는 그래도 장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화장품주도 걸고 제약, 화장품 다음에 항상 제약이 웃어주잖아요. 제약이 웃어주니까 한번 이번에 좀 좋은 이야기 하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장을 전체적인 장을 좋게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힘 좀 내시고요. 어깨 쫙 펴시고 우리가 주식을 할 땐 좀 즐기면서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자, 살짝 살짝 구독 한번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